와, 40% 넘어가겠네, 순수익이.
수익이 거의 40% 나옵니다. 지금 실제로.
인건비도 서울보단 비싸지 않을 거고.
점주님이 입이 여기 걸렸어요. <laughs>
성신여대 당나발포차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야, 여기 배너 봐. 9,900원, 직화불고기 오후 5시에서 새벽 6시까지 하네. 야, 이거 뭐 파격적으로 보이는데. 와, 이건 불이 활활 타오르는구나. 어? 불맛 나는 야식 포차 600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맞습니다.
아, 누가 그랬어요?
<laughs> 제가 도움을 얻어서 직접 그린 겁니다.
와, 정말, 야, 이거 감동이다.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또 유튜브 이제 골드 버튼을 노리기 위해서 네, 골드로 또 준비를 했어요.
와, 왜 또, 아.
<laughs>
<laughs> 왜 나를 이렇게 울려요? 아. 와, 이거 진짜 감동이다. 어떻게? 와, 또 감동을 주려고 하니 이 소비자들한테 얼마나 또 감동을 주려고 하겠어요. 저 우산은 비 오는 날?
아, 요거는 죄송합니다. 요건 사실 진짜 손님들한테 드리는 거예요. 비 오는 날.
아, 오늘을 위해서 연출해 놓은 건 아니고?
아, 진짜 리얼입니다. 예, 레트로 플러스 좀 트렌드하게 잡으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네.
트렌디는 어떤 면이 약간 트렌디하게 푸신 거야?
일부러 그래서 이제 불멍 가습기랑 이제 여기 위에 상부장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빨간 색깔 조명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조금 이제 인테리어 감각을 올려보자 저희 갖고 그다음에 좀 이제 심플하게 회벽 처리를 해서 예, 비용도 좀 창업 비용도 낮추고 사진이나 동영상을 많이 찍어주시고 많이 올려주셔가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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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불같이 나온다. 사온 과잉 친절 좋아요. 과잉 친절 이런 거 좋아해요 저. <laughs> 나발주 이건 뭐예요?
예. 이거 막걸리 하이볼인데 저희가 당나발이니까 나발주로 해가지고 한번 풀어봤습니다.
아,
칠청이랑 같이 해가지고 막걸리 좀 건강까지 좀 잡으려고 했는데.
야, 달콤하고 맛있네. 네, 안녕하세요. 이용구입니다. 아, 여기 지금 성신여대입니다. 당나발 포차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직영점 1호점인데 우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소개 먼저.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민국 포차계를 뒤흔들거나 제가 흔들리거나 할 당나발 포차의 부경모입니다.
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죠?
네, 맞습니다. 이제 한 6개월?
그럼 지금 몇 개 정도 있어요?
지금 7개 있고 지금 가맹 계약이 2개 정도 지금 바로 이번 주에 대전 들어가고 다음 주에 부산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전에는 뭘 하셨어요?
제가 자영업을 직접 이제 운영했습니다. 가게를 운영했고 28살에 제가 시작을 해서 네, 지금 34살까지
28살에 사업을 시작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직원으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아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장님으로?
사실 그때 28살 때 지금 생각하면 어리지만 그 당시에는 정말 나이 많다고 생각해서 빨리 좀 안정적인 걸 하고 싶고 뭐 돈을 벌어야겠다 생각했는데 딱 마음 맞는 친구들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자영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치, 늘 그렇지. 이때 뭘 하셨어요? 프랜차이즈로 하셨어요? 아니면?
맞습니다. 프랜차이즈로 저희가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아, 그때도 술집이었어요?
네, 술집이었습니다. 네.
브랜드가 뭔지 궁금하네.
<laughs> 가게 하나가 좀 터지다 보니까 저희가 이걸 생각 안 했어요.
걸려서
근데 터지다 보니까 이제 그 가게에서 한계가 보여서 확장을 하자.
무슨 한계?
이 매출의 한계.
28살에 시작을 했으면 그럼 지금 한 6년, 7년 차 되네요?
네. 네, 6년, 네, 6, 7년 정도.
6, 7년 됐네요.
근데 사실 준비 기간이 좀 있었어요. 6개월 전에 시작했지만 준비 기간이 그래도 한 1년 정도 생각을 계속 했고, 네, 하고 사실 3호점 정도까지는 지인분들이 다 이제 좀 그래도 관심을 가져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잘 맞춰드렸더니 또 이렇게 4호점, 5호점, 6호점, 7호점 이게 계속 나가는 것 같습니다.
1년 정도 준비를 하고,
좀 편하게 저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거를 좀 알아주시고 좀 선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매출을 그래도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7천 이상은 나오고 있어서.
그러니까 35, 40 그 정도 사이 나오겠네요. 몇 평이에요, 그 정도?
맞습니다. 38평 정도 나옵니다.
그럼 여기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제가 원래 이 성신여대 상권을 한 2년 전부터 보고 있었는데 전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왜? 왜냐면 성신여대 돈안동을 들어가야지 하는 사람은 요즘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저는 그때는 무조건 이거 들어가면 할 수 있다 라고.
월세를 감안해서 아니면 그냥 상권만 봤을 때 거기는 월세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전체 모든 걸 다 포함했을 때요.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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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저 이 자리를 거의 1년 넘게 기다렸어요. 이 자리를.
전면이 좋아서?
네, 면도 좋고 이 정도 평수가 여기 쉽게 없다 보니까 제가
그쵸. 전면 한 4칸 정도 나오네.
예, 그래도 지금 이 소문이 좀 좋게 나줘가지고 손님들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일단 지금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아서.
어떻게 나 있어요? 그런 얘기도 좀 해주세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거요. 내가 그걸 물어보려고 그랬어.
네, 네네네.
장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재방문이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요. 재방문, 반복 구매, 그걸 두 글자로 단골이라고 우리는 표현을 하는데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네네. 단골. 네네.
반응이 좋구나. 왜 좋아요?
근데 일단 이 인테리어가 좀 맨 처음에 시선을 끄는 것 같고.
성신여대 상권에서는 저 가습기 역할을 할 수 있는 저런 게 없구나.
없으니까요. 네, 이렇게. 네, 예.
아, 저거 진짜 좋은데. 저거 왜 좋다고 생각하냐면 저걸 딱 꺼버리는 순간 아, 느낌이 안 와.
예. 그렇습니다. 좀 화한 느낌이 좀 듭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가성비 플러스 가심비를 다 채우는 안주들.
저 배너에 보니까 9,900원 뭐 이렇게 표현했던데.
네네네. 예, 대부분의 안주들이 지금 10,000원 이하로 지금 다 형성되어 있고,
그러면 가장 잘 나가는 게 뭐예요?
제가 그래서 11월, 12월 통계를 한번 뽑아왔습니다. 제가.
아, 좋죠.
네.
오, 가져오셨어요?
예, 저.
최고다. 와. 준비되어 있는 프랜차이즈 전에 내 캐리커처를 포함해서 말이야. 감자탕이 1등이네요.
네, 압도적인 지금.
판매수도 1등이고 판매액도 1등이네.
예.
감자탕 칼국수.
이제 사실 기대를 안 했던 메뉴예요.
이거는 이게 시그니처는 아니었을 거 아니야, 처음에.
시그니처가 맞습니다. 네, 돼버렸어요 지금.
돼버렸네?
네.
시그니처 직화불고기랑 1, 2등이네.
네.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킨 것 같아요.
끌리는 거죠.
일단 9,900원에 맛도 이제 해장도 할 수 있고 안주가 될 수 있고 밥도 될 수 있는 그런 안주여서 이게 선택되지 않았나.
원래 저거는 사이드나 후식으로 뺐던 거죠.
네. 그냥 칼국수라 해가지고 가볍게 좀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 열어보니까 확.
진짜 상품력으로 승부가 된 거네, 이거는.
네. 좀 특이하다 싶은 거는 칼파스타.
네, 당나발 칼파스타.
저희 당나발 칼파스타라고 해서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요게. 술 같은 경우는 저기 지금 포스터랑 같이 나발주라고 해서 막걸리 하이볼 저희가 하고 있고
막걸리 하이볼. 하이볼 그게 1,900원. 얼마예요, 한 잔에?
한 잔에 1,900원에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와, 씨, 왜 이렇게 싸?
그러니까 확실히 막걸리랑 좀 수제청이랑 섞다 보니까 그렇게 뭐 원가율이 높진 않아서.
원래 당나발 당나발 하이볼, 자몽 하이볼, 유자 하이볼. 아까 제가 살짝 먹어봤는데 안에 수제청이 듬뿍 들어가 있던데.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좋네, 가격이. 옛날부터 술집을 창업자들이 하려고 했던 이유는 이제 마진이 다른 것보다 조금 높으니까 뭐 이제 이런 메리트 때문에 술집을 많이 했는데 그만큼 이제 메리트가 좀 있어야 될 텐데 요즘에 재료비율이 너무 막 높아지고 이러니까 근데 그 수익 구조가 어때요?
네네. 맞습니다.
해보시니까
수익 구조가 그래도 사실 30% 이상 남기는 제가 볼 때 요즘에는 쉽지 않은 것 같고 인건비가 다 오르고 너무
순수익이 30% 이상 올라가는 거는
그러니까 사실 가능은 합니다. 지금도 나오고 있는 매장이 있지만 그건 좀 특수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걸로 어필은 하지 않고 그래도 한 25%에서 진짜 잘하신다 하면 30%까지 예, 순수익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순수익률이?
현재 데이터 상으로는.
그렇죠. 순수익률은 사실은 특정할 수가 없는 게 뭐 인건비하고 월세가 다르기 때문에 이걸 특정할 수는 없지만 재료비는 특정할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느 정도 선 재료비율은 어느 정도 돼요?
재료비는 가능합니다. 네. 재료비는 사실 저희 식자재가 한 25에서 26 정도 나오고 있고 주류 같은 경우가 그래도 12, 13 정도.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임대료율이 5% 정도밖에 안 되니까 괜찮은 건데 다른 쪽의 가맹점들도 그 정도 되나요?
네네네. 네네. 네네.
임대료율이?
지금 다 거의 그 정도 선에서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 0?
익산 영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출 1억이 나오는데 1억이 나오긴 하는데 그 월세가 이제 너무 저렴하다 보니까 수익이
와. 와. 40% 넘어가겠네, 순수익이.
거의 40% 나옵니다. 실제로.
인건비도 서울보단 비싸지 않을 거고.
그 점주님이 입이 여기 걸렸어요.
<laughs> 야, 그러니까 요즘에 지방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예. 사실 물류를 좀 잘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점주분들은 그냥 예를 들면 뭐 봉지 뜯어서 바로 운영할 수 있게 그렇게 해놓으신 건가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떤 상권에 들어가는 게 좋아요? 당나발포차는?
그래도 저희가 이제 이런 퍼포먼스가 있다 보니까 20대, 30대를 겨냥한 상권을 추구하지만 저희가 지금 동네 상권으로 본사 직영으로 해서 결과를 한번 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점주님들이 이제 결과를 보고 선택할 수 있게.
그 적당한 평수가 몇 평 정도가 좋아요?
저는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좀 가격대가 이게 좀 저렴하다 보니 또 30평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운영비가 최근에 관건이잖아요.
네.
인건비 이제 2025년에 1030원까지 또 올라가고, 인건비율이 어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인건 비율이 지금 한 20% 정도 잡고 있는데 사실 요거는 좀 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점주님 능력에 따라서 떨어질 수 있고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럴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래도 20 아래로 가면 저는 좀 서비스적으로 떨어진다 생각해서 그래도 20 정도는 해서 오히려 고객님들한테 다가가고 이런 걸 추구하는 편입니다.
그럼요. 음. 뭐 여긴 지금 7천 정도 할 때 홀에 몇 명 정도 투입이 돼야 돼요?
네. 네. 홀에 3명 정도 투입되고, 네, 충분합니다.
그 정도면 충분해요?
보통 주방은 여기 같은 경우는 한 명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명으로 하고 있고, 네, 한 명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방 한 명?
네, 대신 또 이제 홀에서 조금씩 이제 들어가 주기도, 예, 도와주고.
와, 도와주고. 그러니까 도와주는 분이 있지만 그냥 아예 주방에 한 명이라고요?
네. 네, 혼자, 네. 네, 한 명입니다, 한 명. 뭐 직화기도 있을 거고, 저희가.
아, 그거 돌아가는 거?
네, 충분히, 예, 직화기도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사실 뭐 다 말하는 거지만 원팩 시스템으로 좀 쉽게 되어 있기도 하고.
직화기도 꼭 있구나. 야, 한 명은 쇼킹인데? 상권이나 점포를 볼 때 무슨 기준이 있어요?
당나발포차 기준, 일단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초기다 보니까 그래도 좀 번화가 상권을 좀 추구하고 있지만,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네 상권으로 요즘은 경기가 진짜 안 좋기 때문에 고정비가 많이 줄여야 되거든요.
그럼 이 창업 아이템의 강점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그리고 편안하게 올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좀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떤 창업자분들이 그 당나발포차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진짜 손님 고객 한 분 한 분을 좀 소중하게 알 수 있는 아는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뭐 매출이 높다 뭐 그렇게 해서 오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정말 진정성을 가지고 좀 하시는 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창업비용이 많이 들어요?
창업 비용이 저희가 최대한 저렴하게 계속 하려고 하는 지금 편이라서 지금 그래도 30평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1억에서 1억 2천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걸 다 포함했을 때 20호점까지는 지금 가맹비랑 교육비는 지금 면제이긴, 마케팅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다 직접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안 받습니다.
네네. 아, 그 마케팅 비용을 안 받아요?
네, 3개월 정도만 이제 지원을 해드리고 그렇습니다.
그럼 본사에서도 돈이 들어가긴 할 텐데, 마케팅 비용이?
다 그쵸, 그쵸.
야, 제가 오늘 짧지만 그 대표님에 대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아직은 이제 세상을 오래 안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진정성이 좀 사실 느껴집니다.
<laughs>
우리 대표님의 태도나 말투나 이런 것도 봤을 때, 좋으신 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첫 번째로 꼽는 게 이거예요. 뭐냐면 본사 대표를 만나서 직접 대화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를 해요.
네.
근데 이제 가맹점 수가 많으면 사실은 만나지 못하죠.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제 가맹점 수가 아직은 이제 많지 않고 시작하는 단계에 있어서 본사 대표님들이 다 만납니다, 직접. 그러니까 여러분들 직접 본사 대표님하고 대화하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프랜차이즈는 오너 리스크라는 게 있어서 그 오너가 뭔가 사건, 사고가 생기면 가맹점주가 함께 무너지기 때문에 그 본사 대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본사 대표님 만나서 많이 물어보시고 또 이 가맹점에 대해서도 많이 또 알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연락 주셔서 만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성신여대 직영점에 와서 우리 대표님하고 뭐 솔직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당나발 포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